하이브리드 작업의 환경에서는 에너지 관리가 시간 관리보다 더 중요합니다. 시간은 누구에게나 유한하지만 에너지는 우리가 관리하고 재충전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. 유연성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에너지 기반 접근이 필요합니다. 하이브리드 작업의 가장 큰 장점은 일정의 유연성입니다. 이 유연성을 통해 개인은 자신의 생체 리듬에 맞춰 일할 수 있습니다. 에너지 관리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됩니다. 에너지는 가변적이며 재생 가능하지만 시간은 고정적입니다. 에너지가 높은 시간에 중요한 업무를 배정하면 생산성이 높아집니다. 반면 정해진 시간 내에 작업을 밀어붙이면 평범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에너지 관리는 장기적인 웰빙을 보장합니다. 시간 관리는 소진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 환경에서 에너지를 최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재택근무 시 집중도가 높은 업무를 배치하세요. 사무실 근무 시 협업이 필요한 업무를 에너지가 높은 시간에 하세요. 에너지 관리의 핵심 목표는 높은 성과와 웰빙을 유지하는 것입니다. 시간 관리는 정해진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은 일을 완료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. 전략적으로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활동을 포함하세요. 업무 시간과 개인 시간의 경계를 명확히 하세요. 사무실은 협업에, 재택은 깊은 집중이 필요한 일에 활용하세요.